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가 있는데 지금 마이너스 이, f 마이너스 이에서 접선과 이, 삼에서의 접선이 일, 삼에서 만난다 이랬고, 그럼 이, 삼이 지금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문제에서 이, 삼에서의 접선이 일, 삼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이 접선의 식을 구할 수가 있지. 지금 y좌표가 둘 다 똑같이 삼이기 때문에 얘는 y는 삼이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러면은 기울기가 영인 직선이니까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일단 이렇게 그려질 수 있는데 어디 있는지 아직 잘 모르겠으니까 그냥 이제 여기라고 둘게. 그럼 여기가 이, 삼이라고 치면은 이제 일, 삼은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. 근데 마이너스 이, f 마이너스의 접선을 그렸을 때 일, 삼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, f 마이너스 이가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고 하면은 접선 그리면 이렇게 될 건데, 근데 여기가 일, 삼이면은 여기가 x좌표 마이너스 이면은 말이 안 되니까 마이너스 이, f 마이너스 이는 한 여기쯤 있다고 봐도 괜찮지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고 이 점을 마이너스 이, f 마이너스 이라고 할게, 이렇게. 그래서 이제 이런 그림이 그려진다고 예측을 해볼 수가 있고, 얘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니까 이제 x 세제곱에 몇 x제곱 더하기 몇 x 더하기 몇 이런 형태일 거고, 근데 얘는 y는 삼이니까 이제 얘랑 식을 엮어서 써주면은 fx 빼기 삼이라는 애가 일단 이에서 중근을 가지니까 x 빼기 이의 제곱에다가 얘는 잘 모르니까 알파라고 두면은 x 빼기 알파라고 쓸 수가 있지. 그럼 얘를 미분해주면은, 왜 미분하냐면은 이제 이 알파를 결정해야 되는데 지금 이 점이 일, 삼이야. 그럼 아직 안 쓴 조건이 문자가 하나 남았는데 이 점에서의 접선이 일, 삼을 지난다라는 이 조건을 아직, 아직 안 썼으니까 얘를 쓰면은 알파를 구할 수가 있어. 그래서 얘를 미분해주면은 f prime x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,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하면 이렇게 되고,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팔에다가 마이너스 팔에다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더하기 십육이라는 걸 알고, 그럼 삼십이 마이너스 플러스 팔 알파라는 걸 알지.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거고, 잠깐만 마이너스 사, 이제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팔. 음, 맞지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여기서 이 접선식을 쓰면은 y는 삼십이 더하기 팔 알파에다가 x 플러스 이에다가 f 마이너스 이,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은 f 마이너스 이는 십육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이 돼서 마이너스 이십구 마이너스 십육 알파라는 걸 알아. 그럼 마이너스 이십구 마이너스 십육 알파, 마이너스 이십구 마이너스 십육 알파가 되고 얘는 삼십이 더하기 팔 알파 x에다가 육십사에서 이십구를 빼면은 육십사에서 이십구 빼면은 삼십오가 될 거고, 그리고 십육 알파에서 십육 알파 빼면은 이제 없어지고, 그럼 얘가 식인데 여기에다가 일 콤마 삼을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되니까 삼은 삼십이 더하기 팔 알파 더하기 삼십오가 되고, 그러면은 얘가 삼십이, 삼십오 더하면은 육십칠이고 이항해주면 팔 알파가 빼기 육십사가 나오고 알파가 마이너스 팔이 나오게 돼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팔이니까 에프엑스식은 x 빼기 이의 제곱에 x 플러스 팔에다가 더하기 삼이라는 걸 알고 영을 대입해주면은 에프 영은 삼십오가 되겠지.